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직 잠잠히 하나님만 바랄 수 있는 날이기를 소망합니다. 시끄럽게 오만 때만 사람을 만나며 그들에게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잠잠히 주를 바라보는 이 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만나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늘 며칠일까요? 십이일인 어, 금요일입니다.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와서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복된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고 오늘 우리가 고백하고 오늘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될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 성경을 읽으면서 시편 육십이 편을 읽으면서 나누었던 것처럼 성경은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한글 혹은 한국말은 어떻게 말합니까? 어떻게 해봐야 안다? 끝까지 들어봐야 안다 그렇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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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서 근데 아니다 근데 맞다라는 것이 맨 뒤에 결정이 되죠. 그래서 자세하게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경청해야 됩니다. 근데 성경이나 또 영어 구조나라는 부분들은 주어 동사로서 딱 해놓고 왜 그런지를 설명을 더해가는 문장의 구조예요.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히브리어 같은 경우도 그 하나의 단어 안에 동사 혹은 그 하나의 인칭 혹은 그 격이 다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기 때문에 단어가 약간 흩어져 있어도 구조가 맞지 않아도 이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이해할 때 가장 핵심적인 부분 뭐냐면 먼저 나오는 것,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 것. 똑같은 말이 반복될 수도 있지만 비슷한 말로 두 번, 세 번 하는 것은 꼭 그게 다른 것이 아니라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많이 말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쏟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서론에 이 시편 육십이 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물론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육십이 편에 별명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가운데 수식하는 단어 중에서 좀 강하게 내게 탁 다가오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두 글자로 보면 뭘까?
강하게 내게 탁 다가오는 수식하는 말. 두 개가 세 개가 아니라 네 개 다섯 개가 아니라 유일한 단어가 뭘까요? 오직이란 단어죠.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을 오직 시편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시편 중에서 오직이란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왔다고 말합니다. 히브리 말로 이 오직이란 단어는 아크라는 말인데요. 근데 이 오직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자, 자세히 보면 이 절에 오직 나오고 육 절에도 오직 나오는데 그렇게 오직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여러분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할 때 하나님만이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바라미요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오직이 강조가 되니까 우리 한글 구조로서는 이 절은 번역을 잘했습니다. 오직 구원이 그에게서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라고 말하기 때문에 맨 앞에 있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일 절, 이 절, 사 절, 오 절, 육 절, 구 절 이 여섯 구절 전체 다 앞에 뭐냐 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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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라고 합니다. 그 말은 뭘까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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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여섯 번. 일, 이, 사, 오, 육, 구 절 앞에마다 오직이란 단어가 먼저 딱 붙여놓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말이 따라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맞죠? 아, 이 시편을 읽을 때 강하게 히브리 사람들이 딱 받아들이는 건 뭐겠습니까? 계속 처음 말할 때 오직 뭐뭐뭐다, 오직 뭐뭐뭐다 하니까 아, 이 시편 육십이 편을 읽거나 암송할 때는 결국 아, 별명이 생기겠죠. 그래서 오직 시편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 절, 이 절이나 오 절, 육 절은 우리가 정말로 많이 찬송으로도 복음성가로도 작사되어져서 작시되어져서 부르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뭡니까? 이 긴 구절을 왜 또 반복할까요? 왜 약간 비틀어가면서 또 다시 반복하면서 그것도 맨 앞에 놓을까요? 이 일 연에 맨 앞에 놓고 이 연에 맨 앞에 나왔잖아요. 그리고 반복합니다. 그 말은 뭘까요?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먼저 놓고 반복했으니까 말 그대로 중요하고 일 절, 이 절, 그 다음에 또 사 절, 오 절 그 앞에마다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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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을 말하기 때문에 역시 중요한 단어인 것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강하게 나오고 가장 먼저 나오는 오직. 그러면 두 개, 세 개, 네 개가 아니라 왜 오직이라고 할까요? 여러분, 이 오직이란 단어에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오늘 이해할 것은 뭡니까? 이게 아니면 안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란다는 것은 하나님 말고 다른 거 바라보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씩 실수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오직 주님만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다른 것은 대충 해버려요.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오직 하나님만 만나면 된다라는 단어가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다른 건 싹 다 필요 없고 딱 하나만 필요한데 그게 오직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노력도 하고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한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느냐? 비교할 수 없다. 그런 의미로서의 유일한 오직인 것이죠. 그러면 뭡니까? 이 오직의 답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모든 삶의 동력으로 삼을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뭐와 같죠? 태양열처럼, 마치 원자력 발전처럼 우리가 우리의 작은 힘 하나의 그걸 가지고 계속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것이 뭐냐? 이 오직이라는 우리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오직의 고백이 뭡니까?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오직 열심히, 오직 최선을 다해, 오직 모든 것을 바쳐서 하면서 모든 걸 다 끊어버리고 이것만을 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의 오직은 모든 연약한 것들을 채우기도 하고요. 모든 엇나갔던 것들을 바로 기준으로 세우기도 하고, 하나님을 오직 잠잠히 바라면 우리가 못했던 것들, 우리가 놓쳐버렸던 것들, 우리가 부족한 것들이 온전하여지고 완성되어지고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하나님의 오직은 완성을 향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폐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고 말씀하시죠. 난 율법 폐하는 것이 아니야. 나는 사랑으로서 진짜 율법의 참된 의미와 가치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 사랑으로 너희에게 증언함으로 이 사랑의 모든 율법의 의문의 것들이 다, 다 완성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따라합시다. 오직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이 오직이 오직 열심을 내자 하면서 막 분투하면서 어 막 주먹을 쥐고 막 앞장서서 오직 나를 따르라 <laughs> 이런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오직이라고 하면서 잠잠히 간절히 그리고 중심을 다해서 깊이 있게 고요히 아주 저력이 있게 쭉 깔리면서 묵직한 중심으로 탁 내 마음을 울리는 그 큰 울림이 있는 잠잠히 하나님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오직입니다. 오직 우리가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이 밤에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고 알바도 할 수 있고 다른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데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뭐 했습니까? 오직한 거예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기 위해서 다른 부분들을 내려놓고 그 내려놓은 모든 다른 것들이 온전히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은 그 복잡다단한 모든 것들 앞에 먼저 강하게, 먼저 그리고 반복적으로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데 그 잠잠히 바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찾았는데 거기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잠잠히 바라보는 그 하나님 그분만이 나의 구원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인 겁니다. 하나님은 기가 먹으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커트라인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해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잠잠히 당신을 찾으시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만나주시는 분이시고 당신을 계시하시고 당신을 깨닫게 육신을 내어주시는 독생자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오직 잠잠히 여호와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잠잠히 바라보는 오직에서 흘러나오는 진국처럼요. 끈덕끈덕하게 여러분, 그 저는 곰탕 곰국을 좋아했는데 그냥 사서 이렇게 팩에 푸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저희 어머니가 그 큰 곰솥에다가 오래 오래 끓입니다. 처음에 곰탕을 여러 먹어보면 생각보다 아주 희고 우윳빛깔이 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몇 번을 좀 버리지만 처음에 진국이 나올 때는 맑은 국물이 나와요. 생각보다는 맑은 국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몇 번 이렇게 더 다른 고기나 이렇게 넣고 구-, 고우다 보면 그러면 좀 찐득찐득한 하얀 빛깔, 우유빛깔이 나오지만 처음에 진국은 맑은 게 나와요. 근데 그건 계속 그 속에서 찐득한 것들이 또 골고 또 골고 하다 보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은 한번 끓인 것도 맛있지만 여러 번 데펴서 진하게, 어, 부대찌개나 여러 곰국이나 이렇게 먹어보면 찐득한 마지막 남은 국물이 우리 맛있죠. 그처럼 잠잠히 잠잠히 바라보는데 그 속에서 진짜 찐득한 깊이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구원의 반석이시다. 나의 요새시다. 내가 흔들리지 않는 나의 버팀목이 되신다라는 고백을 누가 가르쳐줘서 내가 그렇게 외는 게 아니라 내 속의 심령에서 울림으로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언제요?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매 고백마다. 자, 그러면요, 왜 이 하나님을 잠잠히 바란다는 게 중요하냐면 삼 절 볼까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다는 겁니다. 누가요? 어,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하나는 다윗이 그렇다. 다윗의 시편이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흔들린단 말이죠. 또 반대로 다윗을 핍박하던 자들이 결국 이렇게 흔들릴 거라는 것. 결국 무엇입니까? 인간은 다윗이든 다윗을 핍박하는 사람이든 그들은 담이에요. 담은 여러분 튼튼하잖아요. 근데 그 담이 흔들려서 넘어지면 어떻습니까? 위험하고 문제가 되죠. 울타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울타리를 친 것은 뭡니까? 보호하고 든든하기 위해서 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는 뭐합니까? 울타리 치는 작업을 해요. 우리 뭐합니까? 담 쌓는 작업을 해요. 요거는 내 거, 넘어오지 마. 침범하지 마. 적어도 이거는 내가 알 테니까 하나님 타치하지 마십시오. 이게 우리 인간이 하는 작업이. 우리는 담을 쌓고 울타리를 치면서 요거까지는 내 거라고 그 좀 큰 사람은 큰 집은 크게 치고 작은 사람은 작게 칠 뿐이지 결국 우리 모두는 담을 쌓고 울타리를 치면서 삽니다. 그게 공부일 수도 있고 성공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습니다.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정치가들은 대통령이 되는 꿈을 꾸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담이고 그리고 울타리입니다. 근데 그 담과 울타리가 결국은 허물어질 거예요. 결국은 흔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만큼 쌓으면 다른 사람이 못 들어오겠지, 튼튼하겠지, 안전하겠지 하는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담과 울타리를 우리는 타고 쌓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나. 그들이 그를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렇죠? 여러분 담을 쌓고 스스로를 보호하십니까? 울타리를 쌓아서 다른 사람을 보호하십니까? 근데 여러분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그 속으로는 저주하는 것이 이 세상의 복잡다단한 사람들의 삶인 겁니다. 내가 물건을 팔아야 되고 어떤 때는 그냥 대충 말해도 잘 줄 것 같은 사람한테는 비싸게도 팔고 너무 깐깐한 사람한테는 싸게도 팔고 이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돈을 벌고 경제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 담을 쌓든 울타리를 치든 아니면 이런저런 말들을 하든 막 헷갈리게 해서 결국 입으로 축복하지만 결국 그에게는 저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이 복잡한 세상 중에 저와 여러분 같이 흔들릴 거냐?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잠잠히 여호와를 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가운데 그 깊은 곳에서 우리에게 진액처럼 흘러나오는 내 마음의 벅찬 구원의 감격과 감사와 기쁨이 반석이요 요새가 되어져야지만 그 흔들릴 담과 곧 해파될 그 울타리에 저와 여러분이 의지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늘 혹해가지고 사람들의 말 속에 혹해서 그들은 축복을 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내가 듣고 내가 가지는 것은 저주의 말밖에 없는 거죠. 그 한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 기억해야 됩니다. 자, 자, 뒤에 한번 또 볼까요? 이제 또 뭡니까? 어, 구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여러분, 그 위에 보면 팔 절에 보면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왜 그렇습니까? 환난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려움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시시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피하라라고 말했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사람은요, 입김인 거예요. 인생은요, 속임수인 거예요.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워요. 여러분, 입김을 한다 해봅시다. 손이 추울 때 호 하면서 손을 녹이잖아요. 그때 입김이 무게가 과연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저울에 대고 후 바람 불어 보십시오. 과연 그 무게가 유의미한 변화를 영 점 영영일 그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까? 그렇게 잘 재어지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여러분, 시험 치는 거 얼마나 부담됩니까? 여러분, 공부하고 우리 알바하고 여러분 직장 생활하는 것, 직장에 들어가는 것, 사실 그건 무거운 겁니다. 짐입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왜 성경에는 우리의 인생이 입김보다 가볍다고 합니까? 왜 저와 여러분 인생이 속임수라고 합니까? 정말로 우리 진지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성경은 이렇게 시편은 노래합니까? 라고 말할 때 저와 여러분 헛된 거라는 것이죠. 나는 아무리 중요성을 가지고 귀중하게 생각해도 무겁지 않은 게 아닙니다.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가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고 그 구원의 반석과 피난처 앞에 대비해서 과연 우리 인생이 누구를 구원하고 누구를 보호할 만큼 그토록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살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너무 헛되고 가치 없는 인생인 거죠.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과연 그게, 과연 그게 하나님과 비교될 만한 가치 있는 인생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걸 인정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입김 같은 무게도 느껴질 수 없는 인생이고 결국 최선을 다했지만 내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속임수 거짓말처럼 저울에 달면 그 입김보다 가벼운 게 우리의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 그 헛됨을, 그 헛헛함을 실제로 느, 느끼고 있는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뭡니까?
사람에게서 위로를 받거나 사람에게서 힘을 얻으려 하지 말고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무엇을 확인해야 됩니까? 여러분 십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에 늘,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우린 딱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포악에 의지하지 말라 했는데 포악에 의지합니다. 그게 편하거든요. 제일 빠르거든요. 마찬가지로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라고 했는데 뭐라도 허영기가 들면 무엇이라도 취하고 싶고 빼앗아서라도 내 것으로 만들고 싶고 동시에 재물이 늘면, 야, 내 연봉이 늘면 내 재산이 늘면 거기에 마음이 계속 쏠리는 것이죠. 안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거의 다, 다 그런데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한 귀로 들어왔다 한 귀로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재물에 마음을 두고 그 헛된 것에 내 마음과 생각을 다 쏟아버리니까 정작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살아나야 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야 될 그 말씀은 사라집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한 번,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이제 한두 번 하신 말씀이 사실은 여러 번 했어요. 근데 내게 들려지고 느껴지기는 한두 번 한 말씀 같아요. 근데 그것은 한 번만 한 게 아니에요. 지나친 게 아니에요. 나는 반드시 몇 번 들었어요. 그 말씀이 뭡니까? 시작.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였도다. 십이 절에 주의 인자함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뭡니까? 권능과 인자하심, 권능과 자비하심, 헤세드, 그 지혜로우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자하신 사랑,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 살아계셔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판단하십니다. 심판하십니다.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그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한두 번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은 내가 기억나는 게 한두 번이지 늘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만, 잠잠히 하나님만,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하심, 그 속에서 이 하루 새롭게 은혜를 고백하고 누리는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오직 시편을 우리 읽었습니다. 그렇구나. 다른 것 없구나. 다른 것이 안 좋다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잠잠히 하나님을 바랄 때 그 모든 것들이 새로워질 수 있고 가치 있어질 수 있고 바뀌어질 수 있구나. 자칫 나의 담을 쌓고 나의 울타리를 쌓고 입김보다 가벼울 수밖에 없는 헛된 인생에 그 재물이 쌓이는 것에 온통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하심을 잊어버리고 오직을 놓쳐버리고 살지 않도록 오직의 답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잠잠히 하나님만 바랍니다. 공의와 인자하심으로 모든 것을 붙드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반석의 지체들, 우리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이 힘을 얻고 치유되어지며 또 공고한 삶의 현장과 경제의 모든 삶이 그 형편이 하나님 앞에 새로워지고 궁핍함이 풍부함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그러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며 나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의 고백이 풍성하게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잠잠히 주님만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